자, 30번 봅니다. 6월달 30번.
이거 마지막이에요.
요거 하고 외부 지문 2번 하면 시험 범위 아마 끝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짜잘한 거 조금씩 남긴 했는데. 자, 30번 합니다. 졸지 말고 잘 들으세요. 자, low oil prices are a good thing. 낮은 유가는 이게 기름 가격이잖아. 그걸 유가라고 합니다. 한자말로 유가. 낮은 유가는 좋은 거야. 왜냐하면 그것은 의미해. 더 낮은 에너지 비용을 뭐에 대해서? 생산에 대해서. 대부분의 산업에서. 밑줄 한번 쳐볼래? not least. 특히라고 해석해. 특히 automobile and the logistics industry. Automobile이면은 당연히 자동차고 그 다음에 저기 logistics라고 하는 좀 생소한 단어가 보일 건데 이거 밑에 보면 있을 거야. 그 물류 관리라고 써 있거든. 근데 이건 개인적인 경험인데 나는 logistics를 어디서 많이 봤냐면 그 뭐 인터넷에서 물건 주문하고 택배 조회할 때 logistics라는 단어를 많이 봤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택배 얘기할 때 logistics를 되게 많이 얘기를 해. 자, 첫 번째 문장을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뭐냐면 낮은 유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기름값이 저렴하면 좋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 왜냐하면 이게 대부분의 산업에게 도움이 된대. 특히 자동차 산업이나 물류 산업에 있어서. 당연하겠지. 자동차랑 관련된 산업에서는 기름값 싸면 무조건 좋은 거잖아. 그 다음에 물류 산업, 뭐 택배 같은 거 생각해보면 택배 아저씨들도 자동차 많이 쓰잖아. 빨리 꺼내, 책. 택배 아저씨들도 자동차 많이 쓰잖아. 그러니까 기름값이 싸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 아, 부실어 부실어. 빨리 꺼내 빨리. Firms, 회사들은 직접적으로 이익을 얻는다. 뭐로부터? Decrease in their cost of production and provision of services. 얘네들이 감소하면 이득을 얻어. 근데 뭐가 감소해? 생산 비용이 감소해. 여기 cost of production이면 생산 비용이란 뜻이겠지. 생산 비용. 그 다음에 provision of service면 서비스 제공이란 뜻일 건데 서비스 제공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줄어들어. 무조건 회사들한테는 좋은 거지. 그치? 서비스 제공하는데 돈이 줄어들어. 좋은 거고, 생산하는데 비용 줄어들어. 그럼 회사들 입장에선 좋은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기름값이 떨어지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다음 거. This has the effect of stimulating the aggregate supply and provides a stimulus for growth. 이것은 자, 여기 보면은 영향을 가진다라고 나와 있는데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부드러울 거야. 영향을 끼친다. 이것은 영향을 끼친다. 혹은 뭐뭐 함에 있어서의 영향을 가진다. 뭐 편할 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stimulate는 자극하다라는 뜻이고 aggregate는 주석에 아마 써 있을 거야. 총체적인이라고 써 있지. 총체적인. aggregate 총체적인. 그러면 총체적인 공급을 자극하는 효과를 가진대. 총체적인 공급을 자극한다. 여기서 요 자극이라는 말을 살짝 돌려서 어떻게 할 거냐면 촉진이라고 해석을 하자. 이게 자극한다는 게 막 이렇게 쿡쿡 찔러가지고 상대방을 괴롭힌다 그런 의미의 자극이 아니고 얘를 이렇게 자극을 해서 얘를 성장시킨다의 개념이라고 보는 게 맞거든. 그래서 총체적인 공급을 자극, 촉진하는 효과를 가지고 그리고 제공해. 뭐를 제공해? 성장에 대한 자극을 제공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를 좀 정확하게 봅시다. stimulate가 자극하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stimulus가 자극이라는 명사야. 그치? 품사가 이렇게 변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적어볼게. li로 끝나는 경우가 있거든. stimuli라고 안 읽고 stimuli라고 읽어. 요거는 명사입니다. 명사랜다. 복수. 요거는 단수. 단수, 복수 이렇게 돼. 유준 책 어딨어? 그래서 자극, 자극들, 자극하다 이렇게. 역시 이제 성장에 대한 자극을 제공한다는 얘기는 성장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지금 똑같은 말 반복하거든. 기름값이 싸지면 좋다야. 기름값이 싸지면 뭐 공급량도 늘어날 수 있고 막 성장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 그래서 낮은 유가 좋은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conversely 역접 세모 한번 해보자. 반대로 a sudden rise in oil prices. 유가의 갑작스러운 상승은, 기름값의 갑작스러운 상승은 due to 뭐 때문에? shrink in oil production. shrink는 수축이라는 뜻인데 석유 생산 수축 때문에, 석유 생산 수축 때문에 기름값이 갑자기 올라가는 것은, 자, 그럼 높은 유가겠지.
이거는 never good news. 비록, 아니, 이거는 절대로 좋은 소식이 아니야. Even though. 비록 it definitely gives a big boost to the energy sector. 그것이 분명히 커다란 boost를 줌에도 불구하고, boost는 뭔가 촉진한다라는 뜻이잖아. boost라는 말이 어렵진 않지. 많이 들었던 거라. 에너지 구역에 커다란 boost를 분명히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좋은 소식은 아니다. 그러니까 높은 유가는 마이너스다라고 얘기를 해. 근데 글쓴이가 이제 사족을 다른 거지. 기름값이 비싸지면은 좋은 것도 있긴 있어. 뭐에 좋아? 에너지 영역에는 좋아 라고 얘기를 해. 근데 여기서 에너지 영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를 더 이상 막 이렇게 자세하게 서술을 해주진 않거든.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에너지 영역은 뭐냐면 그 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석유 관련 회사? 예를 들어 시추하는 회사들 있잖아. 시추가 뭔지 알지? 땅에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송유관 박아놓고 땅에 있는 기름을 퍼올리는 회사들 있잖아. 기름 장사하는 애들. 얘네들 입장에서는 기름값이 올라가면 좋지. 기름값이 올라가면 돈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애들을 제외하고서는 기름값이 비싸지는 게 좋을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일치불일치 어법 문제를, 일치불일치 문제를 간단하게 만들면 석유 가격이 올라가면 좋은 점은 하나도 없다? 그거는 아닌 거야. 에너지 섹터한테는 좋다. 근데 대체로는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정확한 설명이라는 거. 자, 넘어가서 A look through the history of oil price fluctuation. 자, look이란 단어가 명사로 쓰였어. 그래서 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뭐 살펴보는 것 정도로 해석을 할 건데 해석에 보면은 검토라고 나와 있거든. 밑에 해석에. 이게 이제 look이란 단어로 표현이 되는 건데 그냥 살펴보는 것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 그래서 뭐를 살펴볼 거냐면 fluctuation, 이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요동친다를 말하는 건데 석유 가격의 요동에 대한 역사를 살펴보는 것은, 석유 가격의 요동침 역사를 살펴보는 것은, 해석에 보면은 유가 변동 역사를 살펴보는 것은 이렇게 나와 있지. 자, 요것도 동사로 한번 적어볼게. 적어봐, 옆에다가. fluctuate야. fluctuate. 이게 요동치다란 뜻. 이거는 고등학생 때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단어 중 하나니까 외우시고.
역사를 살펴보는 것은 이러한 개념을 확인해 줍니다. confirm, 확인해 줍니다. 저기서 말하는 이 개념이 뭐냐? 요거 말하는 거야. 기름값 높으면 안 좋다. 낮은 게 좋다. As this has been the subject of much economic research. As 뭐였기 때문에. 처럼으로 하자. 처럼. 때문에로 하자. 때문에로 나와 있다. 이것이 많은 경제 연구의 주제였기 때문에, 이것이 많은 경제 연구에서의 주제였기 때문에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일단 경제라고 하는 거는 기름값하고 관련이 많을 수밖에 없어. 우리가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어떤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경제 연구를 하다 보면, 이거 안 적어도 돼. 경제 연구를 하다 보면 유가 변동에 대해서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 인류 역사에서 기름값에 어떤 변동이 있었는가를 살펴볼 수밖에 없었는데, 일반적으로 볼 때는 기름값이 떨어질 때가 경제가 좋아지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것도 일치불일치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 다음 거. 자, following an oil price jump of 10% due to a contraction in supply. 자, following 뭐뭐 이후에 라고 해석해. 뭐뭐 이후에. 자, 기름값 상승 이후에 얼만큼? 10%만큼. 10%만큼의 기름값 상승 이후에 due to 뭐 때문에? contraction in supply, 공급의 contract가 수축하다라는 뜻이 있거든. 근데 지금 맥락적으로 봤을 때 수축이라는 건 감소를 말하는 거겠지. 그래서 공급 감소 때문에 10% 정도의 기름값이 상승한 이후에 경제는, 자, 이건 좀 이따가 읽을게. 경제는 일반적으로 본다. 그 결과물이 느려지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경제는 일반적으로 그 결과물이 느려지는 걸 봅니다. 1%에 근접하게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자, 이거 정확하게 해석하는 거 알려줄게. 여기서 이제 경제가 느려진다라는 얘기는 경제가 약간 좀 침체된다의 개념일 거 아니야. 경제가 침체되는 걸 보는데 1%포인트에 가깝게거든. 1%에 가깝게라고 해석을 해야 돼. close라는 말을. 그 다음에 여기서 by는 만큼이라고 해석을 해. 1%에 가깝게만큼 느려지는 것을 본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 무슨 원리냐면 어떤 문장을 해석을 할 때 뭔가 상승했다, 내려갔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by라는 전치사랑 같이 쓰이면 이게 만큼의 의미를 가져. 그러니까 10%만큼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by 10%라고 얘기를 하고 5%만큼 떨어졌다라고 할 때는 by 5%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 by가 그거야. 그러니까 1%에 가깝게 만큼 느려졌다, 떨어졌다라는 뜻이니까 요 by를 만큼이라고 해석을 해.
그 다음에 자, 하나 더. 흰색으로 오형식 표시했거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표시를 했는데 동사 자리에 들어가는 게 지각동사다. 그러니까 지각동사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면 동사 원형도 쓸 수 있고 ing도 쓸 수 있고 수동일 때는 pp를 쓸 수 있는 건데 지금 pp가 써있다. 이 얘기는 뭐다? 수동이란 뜻이다. 무슨 말이냐면 그 아웃풋, 결과물이 경제의 결과물이란 얘기는 이제 결과가 얼마나 잘 굴러가냐를 말하는 걸 텐데 그 결과물이 느리게 되는 걸 당한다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pp를 쓴 거야. 경제의 결과물이 느려지는 거야. 느려지는 걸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요거 진짜 중요해. 요거. 요거 잘 체크해놔. 요거. 그렇지? 요거. 경제의 결과물이 느려지는 걸 당했다라고 보는 거라고. 누구한테 당했어? 유가 상승한테 그걸 당해버렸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조금 표현이 웃기긴 한데 어쨌든 PP가 쓰였다라는 걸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아까 빼놓고 간 거 요거 한번 보시면 여기 as typified by the US economy. 그래서 typify라는 단어는 밑에 해석을 보면은 뭐라 나오냐면 대표되는이라고 나와. 이게 typified by, 뭐뭐로 대표되는이라고 해서 그래. 뭐뭐에 의해 대표되어지는, 뭐뭐에 의해 대표되어지는. 자, 그래서 지금 기름값 상승이 안 좋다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다음 거. For a 15 trillion economy. 자, trillion은 조입니다. 조. 15조야. 15조 경제에서, 15조 달러 경제에서, 15조 달러면 한국 돈으로 얼마냐면 얼마야? 조를 넘어가는데 조 다음에 경인가? 1경 5천조 뭐 이렇게 가야 되나? 하여튼 15조 달러 경제에서 그것은 손실이다. 얼만큼의 손실이다? 요만큼의 손실이래. 자, 요건 얼마냐면 billion이 10억이니까 1,500억. 해석이 그렇게 나올 거야. 1,500억 달러. 1,500억 달러의 손실이다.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 밑줄 칠래? 여기서 that을 해석할 때 그것이라고 해석할 거거든. 그것. 근데 이게 칭하는 게 뭐냐면 여기 1%만큼 느려지는 게 그거야.
경제가 1% 침체되는 걸 말하는 거야. 다시 한번 봐봐. 15조의 경제에서 1% 침체되는 건 얼만큼 손해를 본다는 거냐면 1,500억 손해를 본다는 거야. 이거의 1%가 요거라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이게 지칭하는 바가 느려지는 거, 1% 느려지는 걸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 어법적으로 봤을 때 얘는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지시대명사거든. 요거 계속적 관대 아니야. 그래서 어법 문제로 만약에 자, 요거 어법으로 맞아 틀려 그러면은 반사적으로 틀려, 위치가 맞아 이러는 사람들 가끔 있을 거야. 근데 그러면 안 돼. 이거 계속적 관대 아니라서 대시 맞아. 알겠지? 여기다 옆에다가 적어봐. 계속적 관대 아님 이렇게 적어봐. 계관대 아님이라고 써보세요. 1,500억 달러의 손실이다. 어디에서? Potential wealth or economic growth에서. 자, 잠재적인 wealth면은 부란 뜻이지. 이게 돈 많이 가지고 있는 거. economic growth면 경제 성장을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1%만 감소돼도 진짜 너무너무 큰 규모다. 이거 너무 무섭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자, 단어 하나 더 적습니다. 요거 economic이라는 단어가 경제의, 경제적인 이라는 뜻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알고 있는 그 경제를 나타내는 단어의 형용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economical이라는 단어가 있어. economical, 얘는 절약하는 이란 뜻이야. 그리고 이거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어렵진 않은데 내신에서 너무 잘 건드리거든. economic, economical 이거 반드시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의미가 그냥 완전 달라버려. 생긴 거는 비슷한데. 그래서 economic, economical 물어보는 문제 나오면 틀리지 마세요. 틀리면 이제 꿀밤 맞아야 돼. 자, 마지막. Conversely, 반대로. 자, conversely 내가 세모 쳤잖아. 여유가 되면 이렇게 적어봐. 여기 세모 여기다가 유가가 상승하는 거 안 좋다라는 설명을 지금까지 했지. 유가 상승 안 좋아를 얘기를 했잖아. 자, 뒤에 무슨 말 하나 봐봐. There has never been much concern. Has never been 여기가 동사고 much concern이 주어야. concern, 우려란 뜻이거든. 많은 우려가 없었다. 뭐에 있어서? 유가 하락에 있어서. 그러니까 기름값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걱정할 게 없었다. Following. 아까 했지? 뭐 이후에.
뭐 이후에? 공급 과잉 이후에. 공급 과잉 이후에 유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우려할 게 없었어. 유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걱정할 게 없었어. 그럼 좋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서로 반대되는 말을 하는 거니까 conversely가 정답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주제는 뭐냐면 요거야, 그냥 요거. 기름값 떨어지는 게 좋아. 기름값 올라서 좋을 게 없어. 근데 기름값이 오르면 모두가 싫어? 그건 또 아니었지. 아까 에너지 섹터에서는 좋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30번 마무리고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카메라 좀 끌게.